혈액형 궁합은 과학적인 근거보다는 주로 심리학적 또는 문화적 관점에서 이야기되며 특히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많이 논의됩니다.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것이며 실제로 사람들 간의 관계는 성격, 가치관, 생활 방식 등 다양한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아래는 AB형과 다른 혈액형 간의 궁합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입니다. AB형과 잘 맞는 혈액형. A형. A형은 신중하고 체계적인 성향이 있으며 AB형의 창의적이고 융통성 있는 성향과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A형은 AB형의 독특함을 존중하고 이해할 수 있으며 AB형은 A형의 신뢰성과 안정감을 높이 평가합니다. A형의 세심함과 AB형의 변덕스러움이 충돌할 수 있으나 상호 이해와 존중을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B형. B형은 자유롭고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 AB형의 자유분방한 면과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며 유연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 다 다소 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O형. O형은 리더십과 결단력이 강하며 AB형의 다양한 면모를 이해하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O형의 자신감과 AB형의 창의성이 조화를 이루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O형의 강한 의지와 AB형의 융통성이 때로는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고 조화롭게 협력할 수 있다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AB형. 같은 AB형끼리는 서로의 독특함과 복잡한 성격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변덕스러운 성향이 부딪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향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훌륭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 AB형과 잘 맞는 혈액형은 각기 다른 장단점을 가지고 있으며 궁합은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것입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상호 존중과 이해, 배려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혈액형 궁합에 지나치게 의존하기보다는 상대방과의 소통과 공감을 통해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